시편 1편. 복이 있는 사람은 악한 사람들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으며 남을 업신여기는 사람들과 자리를 함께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밤낮으로 깊이 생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계절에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이 시들지 않는 것처럼 한 일마다 모두 잘 되리라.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그저 바람에 날려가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의 의인의 모임에 참석하지 못하리라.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보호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라. 2편. 어째서 나라들이 술렁거리며 민족들이 헛일을 꾀하는가? 세상의 왕들이 자기를 내세우고 통치자들이 모여 여호와 그 기름 부음받는 이를 거스르며 저들의 사슬을 끊자, 저들의 족쇄를 던져버리자 하는구나. 하늘에 앉으신 분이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리라. 그러고는 진노하셔서 그들을 꾸짖고 그들을 놀라게 하시며 내가 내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노라 하시리라. 내가 이제 여호와의 율례를 선포하리라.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셨도다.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노라. 내게 구하여라. 그러면 내가 이방 민족들을 네게 기업으로 주어 온 세상이 네 소유가 되게 하리라. 너는 그들을 새 지팡이로 다스리며 토기장이가 자기 그릇을 부수어버리듯 그들을 부수리라. 그러므로 너희 왕들아, 지혜를 가지라. 너희 세상 통치자들아, 경고를 들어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고 떨며 선호하라. 그분이 아들께 입을 맞추라. 그러지 않으면 그분이 진노하셔서 가는 길에 네가 멸망하리니 그 진노는 급하시리라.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모두 복이 있도다.
3편 여호와여, 내게는 적들이 어찌 이리 많습니까? 나를 거스르고 맞선 사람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두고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얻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내 방패이시며 내 영광이시며 내 머리를 드시는 분이시니 내가 여호와께 큰 소리로 부르짖을 때 주의 거룩한 산에서 내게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내가 누워 잠들다 깨어나는 것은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시는 것이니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거슬려 둘러싼다 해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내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주께서 내 모든 원수들의 덕을 치시고 악인들의 일을 부수옵소서. 구원이 여호와께 사오니 주의 백성에게 복을 내리소서.